Going down. I've been feeling like I'm going down. I don't know why, but I feel empty. Staring at
안녕하세요, 쿠키입니다. 저랑 태리 선생님이랑 셀프 스타일링 대결한 거 댓글 달아주신 분 한 분 뽑아서 에센스 보내드리기로 한 거 제가 오늘 당첨자분 뽑으려고 컴퓨터를 켰어요. 근데 댓글이 이때까지 달렸던 것 중에 <laughs> 제일 많이 달렸어요. 에센스 준다고 하니까 <laughs> 한번 볼게요. 일단 눈에 들어오는 거 먼저. 대부분 근데 솔직히 제가 이겼죠. 어, 제가 이겼더라고요. 제 이름이 더 많더라고요. 그래가지고 한번 뽑아볼게요. 어, 근데 여기 쿠키 선생님 한 표, 태리 선생님 한 표, 어, 저 한, 그냥 제가 이긴 것 같아요. <laughs> 그래서 일단은, 어, 어, 오. 네, 여기 되게 아이디가 미음 이응이야. 근데 너무 길게 댓글을 엄청 잘 적어주셔가지고 누가 이겼는지는, 어, 누가 이겼는지는 적혀져 있지 않은데 두 분 다 각자의 개성이 있대요. 그래가지고 너무 태리 선생님이 알려준 거는 상큼하게 발랄한 게 휴양지 가면 가서 하고 싶고, 제가 한 머리는 무난하면서 우아한 분위기여서 데일리로 스타일링하기 딱 좋은 스타일링이라고 적어주셨어요. 오 분 스타일링 소개해줘서 너무 감사하대요. 오, 이게 생각보다 괜찮나 봐요. <laughs> 그래서 머리가, 이분 머리가 개털인데 에센스로 <laughs> 예쁘게 홈케어하고 싶으시대요. 오, 오케이. 와, 이게 근데 일단 확실히 기니까 눈에 띄네. 어, 근데 거의 다 제가 이긴 것 같아요. 아, 저를 너무 많이 뽑아주셔가지고 제가 다 드리고 싶은데, 아, 여기 삼행시 하신 분 있어. 원장님께 한 표, 원. 원장님 스타일링 실력 장, 장난 아닌 게 짱인 듯. <laughs> 님 좀 짱인. 오, 잘했어, 삼행시. 근데 드리지 않을 거예요. <laughs> 뭐 이게, 이게 길이로 하면 안 되지만은 긴 것도 맞는데 여기 설명을 너무 잘 적어주셔서 뭐가 좋았고 어떻게, 어떻게 해, 할 거고 막 이런 게 너무 많이 써져 있어요. 그래서 저는 여기 미음, 이음 분한테 드리고 싶어요. 조명하시네. 그래서 여기 댓글을 달아주신 분은 여기다 제가 댓글을 남길까요? 어, 댓글을 남길게요. 어, 이분 말고도 다른 구독자분들도 댓글 달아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아, 잠깐 잠깐! <laughs> 이제부터 저희가 이 탄 영상이 시작되니까 나가지 마시고 이 탄 영상도 봐주세요. Let's go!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laughs>
<laughs> 저는 에이엠톤 쿠키.
저는 에이엠톤 태리입니다.
오, 저희가 이 탄으로 이제 서로가 상대방에게 선물을, 선물이라고 하기에는 근데 아이템을 준비해가지고 서로가 공유한 다음에 바꿔가지고 그걸로 스타일링을 해볼 거예요. 근데 그냥 뻔한 스타일링이 아니라 조금 어려운 걸로.
저 진짜 힘들게 돌아다녔어요.
<laughs> 떨려!
원장님을 위해서. <laughs> 여기 보시면 제가 이렇게 준비해왔어요. 테이프까지 이렇게 붙여가지고.
포장도 예쁘게 했네? 근데 전 진짜 좀 어려...
너무하죠? 진짜 너무하지 않아요, 원장님?
아 근데 진짜 저는 좀... 근데 저는 좀 어려울 수도 있어요. 어때요? 쌤은 어때요?
아, 근데 이거는 진짜 누구도 소화 못하는데 원장님은 소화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진짜.
저는 진짜 어려운 걸로 준비했어요. 이 안에 있는 걸 다 쓰셔야 돼요. 아, 어, 어.
다? 엄청 한두 개가 아닌가 봐요. <laughs> 잠깐만요.
시작.
이게 뭐야?
아, 미친. 이거 어떡해? 아, 지금 시간이 가고 있어. 아, 테리쌤이 이거 사줬어. 이거 뭐야? 이거 약간 이거 입고 무도회장 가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거 이렇게만 해도 될 것 같은데? 어, 나 완성한 것 같아.
아, 아, 이거 너무 많잖아요, 원장님.
그거 다 쓰셔야 돼요.
이거 보세요.
제가 이천이십 년 테리쌤 돈 많이 벌으라고 금 색깔로만 준비했어요.
<gasps> 너무 많은데?
금 색깔로. 금 색깔 액세서리를 이용해서
대박.
몇 개만 빼줄까요?
일단 다 쓰면 너무 그러지 않을까요?
어, 그래, 이 정도만 해봐요. 그러면 머리가 짧으니까 이 정도는 할 수 있잖아.
한번 해, 도전해보겠습니다.
이것도 지금 아, 솔직히 이것보다 낫다 진짜로.
머리 풀까요?
자, 빨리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원장님은 스타일링 대장이시기 때문에 준비했어요.
야, 이걸 어떻게, 야, 이걸 어떻게 예쁘게 써야 되냐? 와, 진짜 미치겠네. 아니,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잠시만, 일단 한번 조금씩 해보자. 야, 이거는 너무, 이건 너무,
아.
와, 저게 한 개라서 더 어렵다.
응. 이걸 어떻게 해야 되냐? 아, 나 해볼게, 그래도.
오.
아, 너무 부담스러울 것 같은데?
테이슨 이거 다 낀다고 끝이 아니에요. 이쁘게.
네, 알겠습니다. 머리 다 하고 설명? 설명하기?
응. 아, 근데 이게 너무 과하기 때문에. 아, 이 여자 무서운 여자야.
우리 이거 하고 오늘 일하는 걸로 해요.
일단 저는 네?
좋습니다.
예? 아, 잠시만, 갑자기 손이 꼬였어요. 잠시만. 내가 진짜 그런 거 분홍 색깔 막 요성골주 미키 이런 거 있잖아. 그런 거 사오려고 했는데 아, 이거 괜찮겠지?
전 처음에 이거 이 탄 준비할 때 사실 <laughs> 파티, 파티 그런데 파는 용품 있는 거 있잖아요. 거기에 들어가서 그 <laughs> 왕관 같은 그런 거 있잖아요. 티아라 이런 거. <laughs> 이런 거 사오려고 했거든요.
나 너무 귀여워진. 저는 근데 이거를 앞에다가는 못할 것 같고 이 핀을 쓰고 싶은데 쓰려면은 그래도 조금 포인트는 있어야 될 것 같아. 그래서 뒤에를 꽃, 이게 꽃이니까 여기 사이드에 꽃을 만들어가지고 이렇게. 아, 혹 같잖아! 아씨, 큰일 났어. 아, 큰일 났어.
근데 둘이 통했나? 오늘 뭔가 의상이랑은 어울려, 아이템이랑.
어, 그니까.
어.
오!
근데 이거를 그냥 뒤에다 꼽으면 되긴 하는데, 아, 너무 재미없잖아. 어떻게 해야 될까? 아!
시간, 시간이 많아서 오늘 되게 여유롭네요, 두 분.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잠시만.
할 수 있어요. 아, 이게 갑자기 이걸 다 써야 되니까.
여기다 딱 할까? 이거 어때요? 꺾여! 어때? 약간 그거 같아. 족두리? 어, 근데 이거 생각보다 나쁘지 않다.
아, 너무 웃겨.
아니, 이거 꽃을 딱 꽂, 꽃을 딱 꽂으니까 되게 사람이 무도회장 가야 될 것 같은데?
이거 괜찮죠? 이쁘죠?
아! 할 수 있어. 나, 나 생각났어.
아, 아, 웃겨.
저는 일단 반묶음을 높이 할게요.
아이고.
나 할 수 있을 것 같아.
아이고.
나 테리 이길 것 같아. 테리쌤 설명 좀 해줘요. 뭐 하고 있는지. 쌤 설명 한번 해줘.
저는 약간 끝감은 뻗치게 하고 이쪽은 살짝 언밸런스한 컬을 주고 있어요. 약간 외국 스타일. <laughs> 외국 사람들 보면은 이런 거 많이 하니까.
저는 앞에서 봤을 때 이게 다 보이지 않고 조금만 보이게 할래. 한 요 정도?
이거 귀걸이인가? 이거 뭐예요, 원장님?
그거, 그거 여기서 죽었어요. 너무 많이 보이면 부담스러우니까 그래서 너무 높게 묶지 않고 여기 한 뒤통수, 아, 여기 정수리 있는 <laughs> 쪽에서 딱 묶을게요. 이거 저 써도 돼요?
네.
진짜 써도 돼요?
아, 이거 내가 샀지만 너무 웃기다.
이 정도로 묶어서
어.
아, 이 정도로 딱 묶으면 될 것 같아. 살짝 보이게. 이게 너무 꽃이어가지고 가위로 잘라도 돼요? 나 여기 사이드 여기는 비벼서 M자가 안 보이게 한단 말이에요. 그래 얼굴 작아 보인단 말이에요. 아, 오늘 드라이 샤워를 뿌렸더니 머리가 드라이 샤워? 드라이 샴푸. 그 다음에 이게 너무 화려하기 때문에 일단 제 머리를 조금 필게요. 생머리로. 아, 야, 이런 거 어디서 사온 거야? 아, 이거, 이거 안 줘도 돼, 나. 아, 근데 나 선물로 안 받을래. 아, 쓸 일 없을 것 같아.
원장님을 위해서 드릴게요, 제가.
좀 차분하게 펴주도록 할게요. 저 몇 분 남았죠? 한 십 분 남았죠?
네.
아, 아직 많이 남았네. 그래서 빛을, 빛을 이용해서 펴줍니다, 머리를.
엄청 자연스럽게 컬을 넣었어요.
그래서 그거 어떻게 배치할 생각이에요?
이제, 이제 시작됐다, 너의 고통이.
음,
저한테 이런 시련을 주시더니.
진짜 이거 너무 어렵다.
여기 꽂고 있어야겠다.
아, 너무 웃겨. <laughs> 어, 이렇게 진주 진주 하면은 사실 한두 개 이렇게 꽂으면 너무 화려하니까 이거를 믹스해가지고 이렇게 한 세트, 그리고 이렇게 한 세트. 어, 이거 원장님 많이 꽂고 다니는.
음, 제가 제 거예요. 진짜 저는, 저는 실용해서 쓸 수 있는 걸로 했는데 이거는 <laughs> 아니 아니 우리가 뭐 뭘 준비해도 소화하기로 했으니까.
어, 이거 <laughs> 스승의 은혜 이런 거 아니에요?
아, 코사지, 코사지.
<laughs>
아, 코사지로도 가능하네. 이거 여기다가 딱 꼽으면 코사지.
테리스 웃을 시간이 없어. 시간 가고 있어 지금. 이제 꽂아야 돼요.
아, 어떡하지? 어, 나 진짜 좋은 생각.
어, 나 벌써 괜찮은 것 같은데? 나 벌써 끝난 것 같아.
벌써요?
어, 어, 너무 예쁜데? 이거 마음에 드는데? 어, 봐봐, 나 진짜 예쁘지? 봐봐.
어, 오늘 그러고 일하세요, 원장님. 좀 잘 어울려요.
아, 근데 안 될 것 같아. 아니, 언니, 고객님들이 이거 어디서 샀어요?
<laughs>
이럴 것 같은데.
공동 구매 각. <laughs>
어때요? 생각보다 괜찮지 않아요? 이게 약간 하나로 이걸 하면은 너무 좀 촌스러워질 수도 있고 어디 가야 될 것 같은데 약간 좀 비, 귀엽게 발랄하게 반 묶으면서 너무 높지 않게 <laughs> 약간 살짝만 보이게 하면은 어, 훨씬 부담스럽지 않고 예쁜 것 같아요.
열 살 더 어려지셨어요.
어, 이 정도만 보이면은 이게 꽃인지 리본인지 잘 모를 것 같아. 그쵸? 어때요?
끝났어요? 시간?
아직, 아직 많이 남았어. 아,
우리 이걸로 투표할 건데 그러면은 원장님은 뒷모습으로 투표해도 괜찮아요?
어, 괜찮습니다.
아 왜요?
셀카 찍으면 그게 안 나오잖아.
왜요? 나와요. 저, 저기 핸드폰 한 번만, 가방 안에 핸드폰 있을 거예요. 제가 이겼어요. <laughs> 제가 이겼어요. <laughs> 진짜로.
원장님 아직 모르는 거예요.
저 사진 한번 찍어볼게요. 아, 조금 높게 이거 올려야겠네. 사진이 안 나오네. 이 정도면 나오잖아. 이쁜데? 괜찮은데?
칠 분 남았습니다.
어, 거의 다 한 것 같아요.
시간 남네. 아, 이거 약간 좀.
우리 이제 뭘 하든 오 분만 줘야겠다. 너무 여유롭다, 십오 분은.
그러니까 오 분만 하자.
사무라이 같아.
나 사무라이 같아?
<laughs> 약간 사극 찍으셔야 될 것 같아요.
아, 잘못된 건가 이거? 아니면 이거를, 이거를 없애볼까? 이렇게 같이 집어볼까? 이렇게 해서 이 꼬랑지가 좀 이상한가? 이렇게 이거 약간 목욕탕 가야 될 것 같은데? 이게 더 이상하지 않아? 아니야, 나 풀어야 될 것 같아. 야, 이거 너 해봐봐. 그럼 너가, 너 사무라이 안 같은지 보자.
아니, 머리 반묶음인 게 너무 귀여우세요.
아, 나 괜찮은 것 같아. 괜찮은데?
어, 저도 이제 끝난 것 같아요. 어떠신가요?
뒤를 봐주셔야죠. 하나도 안 보이는데.
아, 뒤에 이상해요?
아니요, 뒤에 나쁘지 않아요.
그죠?
아싸, 이겼다!
왜요, 왜요, 왜요? 뒤에 요즘 뒤에 안 보여.
아, 이거 왜 안 써요? 지금 십 번 사물함 열쇠 빨리 쓰세요.
진짜 이거 어떡해. 이렇게 이건 이거 실핀 이용 되죠?
어, 실핀 이용하세요.
아, 근데 이거 진짜.
나한테는 지금 이런 거 사주고 나는 이거 벌써 했어.
아니.
끝났어, 나는.
아, 이거 어디다 걸지? 어디다 걸지? 이거 너무
귀에 걸어요?
이렇게 귀에 걸면 귀걸이, <laughs> 코에 걸면 코걸이.
코에 가면 코가.
이렇게.
아, 소화하세요, 빨리.
아, 이거 잠깐만요. 아, 근데 이거 진짜 너무 안 돼?
내가 도와줄게.
안 꽂혀요.
이거는 빼게 할게, 그러면. 꽉 해야지, 이거.
아.
어, 빼게. 이런 거 또 머리를 써야 돼. 사람은 머리를 써야 돼. 두 번 꼬아가지고 너무 덜렁거리면은.
어.
이거 원래 서로 도와주는 거 맞아요? 아, 아, 죄송해요. 죄송해요. 이게 힘이 좀 없네. 이게 지금 너무 사실은 너무 양쪽만 무슨 모세의 기적 같네요.
아, 너무 웃겨.
그래서 제가 중간에 이걸로 탁 포인트를 줘보도록 할게요. 아, 별론데?
별로예요?
<laughs> 아니, 아니야. 다시, 다시. 나 할 수 있어.
그, 그런 말 아세요? 과유불급이라고.
아, 이거 어쨌든 우리가 이걸 다 써야 되니까, 우리가 이걸 쓰기로 한 거니까 다 써야지.
<laughs> 너무 욕심이 많으면 안 돼요.
머리 힘 줘.
됐, 됐나요?
어, 아, 진짜. 봐봐봐. <laughs> 열어주세요.
왜요?
아, 진짜. 괜찮아.
너무 막 소, 소, 소 머리에 거는, 아니, 소 머리에 거는 막 그런 것 같은데?
소리 나요? 어때요, 여러분?
끝?
응.
괜찮죠? 끝났어요.
십일 분.
나 나름 마음에 드는데? 진짜로.
저도 마음에 들어요.
근데 이게 조심해야 될 점은 이렇게 큰 액세서리를 할 때 얼굴 기신 분들은 저는 비추. 아니면 좀 낮게 하던지. 얼굴이 작거나 되게 귀여운 얼굴이 이게 좀 저처럼 턱이 짧거나 이러면은 이거 여기도 꼽아도 상관없는데, 근데 이거 꼽을 일 없지 않을까요? <laughs> 평소에? 근데 이런 거 말고 큰 리본 있잖아. 그런 거 꼽을 때는 좀 주의해야 될 것 같아요. 얼굴형이 좀 기신 분들. 이렇게 칠 분에서 십 분 정도 걸린 것 같은데 스타일링이 끝났고 가까이 가서 머리 뽐내는 <laughs> 시간을 가져볼게요. 제가 먼저 끝났으니까 제가 먼저 해도 돼요?
네, 최후의 발언하세요.
아, 저희가 <laughs> 이제 구독자 여러분들이 댓글로 누가 머리, 누구 머리가 더 낫다 하시는 걸 댓글을 적어주시면 이제 그걸로 이제 저희가 승패가 갈려지거든요. 이긴 사람이 벌칙을 정해서 그 패배하신 분이 미션을 수행해야 돼요. 댓글에다가 누가 이겼는지 달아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일단은 저는 이 핀이, 아니 이게 얼마나 어려운 건지 봐야 된다니까? 이거를 가지고 온 거예요. 그래가지고 제가 약간 좀 나이 들어 보일 수 있고, 와 나는 이거 길에서도 본 적도 없어. 그래서 제가 조금 좀 상큼해 보이기 위해서 조금 여기 백 쪽으로 옮겨가지고 핀을 찔러봤어요. 그러니까 뒤에서 보면은 조금 뭐야 이렇게 할 수도 있긴 할 것 같아. 근데 앞에서 볼 때는 되게 이쁜 것 같아. 많이 보이지 않아서. 오늘 나 옷 이거 잘 입고 온 것 같아. 그치?
옷이랑 너무 잘 어울려요.
응. 생각보다 괜찮은 것 같아.
진짜 너무 잘 사온 것 같아요. <laughs>
어때요? 뒤에서 보면?
어? 공주, 공주님 같지 않아요, 여러분?
자, 최후의 발언 해보세요.
아야. 원장님이 너무 과유불급 하셔가지고 핀을 진짜 다섯 개를 <laughs>
저기요. 과유불급 이거 완전 특대 사이즈 아니에요? 안 끼워드려야겠다.
한 다섯, 다섯 개? 그러니까 여섯 개 정도를 사용을 했는데 너무 처음에 난감한 거예요. 그래도 이렇게 약간 그 제가 이 머리를 어떻게 했냐면 그 동백이 그 공효진님 머리를 보면은 다 긴 머리이시긴 하지만 여기가 약간 이렇게 포인트로 이렇게 약간 펭귄 머리처럼 찝고 거기 약간 이렇게 핀셋 같은 걸 처리를 하셨더라고요.
오,
양쪽을. 그래서 그게 너무 보이시나요?
제가 이겼다니까요.
<laughs> 아, 이거는
이게 뭐예요? 아, 이쁘다. 진짜로 마음에 들잖아요, 본인은.
네, 저 지금
저도 진짜 마음에 들어요. 진짜 마음에 들어요. 진짜로. 이거 목욕탕 갈 때 가져갈래. <laughs> 어떠신가요? 내가 봤을 때 이렇게 금 색깔은 어디 뭐 중요한 날 갈 때 하면 될 것 같아. 근데 나도 <laughs> 가면무도회 이런 데 있잖아. 가면무도회 갈 때 이런 거 하고 될 것 같아.
놀이동산 막 이러네.
이거 달고 가잖아. 그러면은 다 찾을 수 있어. 이거 만약에 여기 정수리에 꽂고 다니잖아. 그럼 멀리서도 다 보인다. 이렇게 저희가 또 재밌는 컨텐츠를 만들어 봤어요. 어떻게 재밌으셨나요? 네.
네.
<laughs> 그래서 저희는 또 다음에 더 재밌는 컨텐츠로 미션 하는 거 찍으면 되겠다. 누가 과연 패배를 하게 될 것인지, 어떤 벌칙을 하게 될 것인지 기대 많이 해주세요. 어, 영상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 안녕.
<laughs>
아!
맞다!
아!
<laughs>
투표 꼭 해주세요. 투표. 댓글.
Hey, hey, listen to what I say, say. Let's get to it and we won't tell nobody. Yeah.